일단 제가 유튜브 한 지가 개인 채널로 유튜브 이거 지금 한 지가 거의 2년이라는 시간이 조금 넘었는데, 그동안은 뭐 구독자 수를 떠나서 너무 많은 분들이 컨텐츠 자체가 무료 상담을 하는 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거기에 편승해서 똑같이 그런 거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 워낙 요즘 점점 더 경기 자체가 힘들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구독자분들 자체에서 좀 힘겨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다음 달 9월 달부터는 무료 상담을 서울하고 대구 두 곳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뭐 커뮤니티 창에다 따로 일정을 공개해서 올리겠지만, 진짜 상담 받아보시고 싶고 진짜 답답하신 분들은 신청하셔가지고 상담 예약 날짜하고 맞춰가지고 오시면은 제가 무료 상담해 드릴게요. 그렇다고 해서 진짜 재미로 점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생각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다른 분들이 더 힘이 들 수가 있으니까 그분들한테 좀 양보한다 생각하시고서 조금 신청은 자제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9월 13일은 대구에서 제가 무료 상담 진행을 할 거고, 9월 15일은 서울에서 상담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제가 따로 공지를 할 거고 연락처를 남길 거니까 거기다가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신청한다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신청하셔가지고 상담 받으시고, 어찌 보면은 너무 다 힘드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방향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신청하시는 분들 꼭 구독, 좋아요는 누르고 들어오세요.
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